이건 또 약간 늦었어요, 분명히. 네. 1번 되기 전에 로프타야 전제를 안 봤거든요. 못 먹은 건 있어요? 아니요, 틈은 다 챙겼고, 이제 연못 도착은 했어요. 근데 지금 사람이 방금 핑 찍혔거든요, 제 쪽으로. 제 쪽으로. 승하 가볼까? 어디갔지? 네? 아 꺼냈구나. 이렇게 하는 건가? 그 부츠 주실래요? 몇 앞서 가겠는 걸? 부츠 부츠 지금 끼고 있는 거. 네. 그리고 그냥 그 상태로 그냥 버리면 바로 즉시 버려져요. 짐에서 나와줘야 네. 하는데. 소리는... 이니태도 먼저... <laughs> 그쪽에서... <laughs> <나 또한> 후... <laughs> 그... 아니, 저도 아니, 저도 아니, 되도 아니, 저도 아니, 저 저도 저니니 저랑 같이 이제 좀 다니죠 네, 여기서 만약에 교전이 누가 걸면은 네 어지간하면 피해야 돼요 우리 지금 사루트긴 한데 굉장히 그니까 사루트에서 네. 이제 셈을못 뽑는 케이스라치 그러죠 느리단 말이죠 그래서 교전은 우리가 무조건 회피를 해줘야 돼요 네그 유리병 하나밖에 못, 못, 못 찾았어요 유리병은 3개까지 들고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세개꼭 담아오세요. 그러면은 위에서 아세개다 담아오셨네. 다 죄송 죄송. 네네 잘하실 수 있네요. 다시 주시고 저런 식으로 이제 제가 포커싱하는 거는 거의 이제 방어구 가 없는 애들이에요. 난 결과가. 이런 애들 네. 방어구 없어요. 그냥 무조건 원샷일 거예요. 스킬, 스킬 깡딜로 죽일 수 있어요. 그래서. 네. 아, 꽃이 없어가지고 지금 방어구 안 나오네. 아. 아델라가 골공묘 하면은 템이 뭐가 나오지? 이 정도면 충분하지. 텔테인 미틀테인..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<목소리> <목소리>

정부가 뭐못 뭐 먹은 거예요? 네? 네? 뭐못 드신 거? 아, 가족 어, 모자란 네. 거예요, 지금. 제법이잖아. 그러니까 장식이 없잖아요, 지금. 네, 네. 뭐 들었을까? 대나무 그거 아니까 그러니까 뭐야, 그깊 기... 대나무는 있고 가죽이랑깃털이요 깃털이 없는 거잖아. 이번 판에 연필 제못 받은 거 같은데. 숲 네. 숲과 자연은 <laughs> 네. 난 그걸 통제할 찾았어요. 오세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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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프로 도착포 갑시다. 네. 델라가 레펜들은 레펜이면은 비즐란트랑 막 그런 탱탱성으로 통과하면 그냥 썩는 거라서. 확률 그 자체야. 거기서만 쇼부치는. 밀드네 그걸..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뭐가 들었을까? 군가가 실험에 우와, 다시 기대다. 이니시를 누이기집에 쓰면 1아 일을. 아, 어. 이거리 다음에 써야 되 네. 먼저 걸어서 이니시 걸어야겠네요. 먼저. 아아 아래로, 아래로, 네. 아래로, 아래로 아래로 쭉 아래로 쭉 아래로 쭉 먼저, 그냥 다시 다시 쿨 돌리고. <끄러> 뭐, 뭐 읽었나? 거, 이렇게 피채우고. 프로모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<끄러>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니다 <끄러> <저렇게 빨아요? 끄러> <끄러> <프로봇. 끄러> 그렇게 되는 거야 음, 레이더는 챙기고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싸고 있어요 아래 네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<목소리> 가습니다 아래 아. 현우 설득은 연쇄 처치 중이나네 이제 생존자가 연명남았습니다 정보가

10 minutes, 10 minutes. 10 minutes. 10 m i n u 승부가 10 minutes. 10 m i 가 u t e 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알렉스 가나요? 안될 거예요. 그냥 문밖시만 따놓죠. 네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감성을 시간은 없어. 이라고생하면쉽아 얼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릴렉스 시선을 볼게요. 시선을 볼게요. 시선을 볼게요. 네, 시거뭐 서브 쓰레기 왼쪽, 왼왼쪽 네. 이제 앞각이 같아요. 이렇게. 이제 얘네 노리는실 처리해. 6판 같은 걸로. 두발초쳐요두발넣요 됐어요. 오케이.

먼저 죽았지. 내 조수를 소개할게. 프로보스. 프로보스. 다시야. 왜 엠마를 공격하면 안 되겠대? 영각 생각. 길을 찾스판이라고 생각하면. <목소리> 프로보스. <목소리> 아래로아래로아래로쭉아래로쭉아래로쭉 아래로 쭉. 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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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로자 그냥 쭉쭉쭉쭉이라고 하면 그냥 아리 그냥 박아서 그냥 망치셔도 돼요. 네네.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거기서 휴식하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여기시. 여기가 CC잖아요. 1 0 0승이다 이제 다시 쪼로 갑시다. 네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이거 그냥 저, 제가 생각하고 저 누르세요. 저, 저 누르세요. 저, 저 누르세요. 저 누르세요. 그냥 제 때리든 말든 제 캔슬기 없어요. 오케이. 잘어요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 누군가가 로니아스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가시고 이제 힐템 뭐뭐 있어요? 체스판 같은 힐템이었죠 지금 라면이랑 코코파상자 힐링토션 여기서 또도 있네요 구웁시다 이정도면 충분하지 먼저. 음... 프로모션. 또 하나 더 있지 않아요? 없어. 네네. 뭐, 그냥 고기 먹고. 이 전설 상자 나 보러 가자. 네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프로모 <목소리> 돌려 줄 필요는 없겠지. 공대도 찾긴 해야 되는데. 아비티비 까요 네. 문적까진 먼저까진... 어, 아니다. 괜찮을 것 같은데. 사람이 생겼 바로 알리로 그냥 도망가세요. 자. 네. 승리하러 가 프로모션. 설마 이 이제 저 따라오시고. 먼저 졸하지새 어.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어때만한게나와는데 어, 프로미넌스요? 프로미넌스. 먼저 졸업하지. 굳이 안것 같은데. <laughs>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그러면것 숨겨둘까요? 그러면 네 그냥 버리죠. 그러면... 네. 오 또다 이거. 킵좀 하자. 먼저 가지 음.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먼저 아델라 만쿨에 대한 회의성이 좀 회의감이 좀 있어. 다른 애들은 그냥 쿨감 휴를 그대로 봤는데 아델라는 그게 아니라. 좀 싫던데 숲과 자연은 1 11. 좀 봐라. 난 그걸 통제할. 1 네. 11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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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1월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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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1다에 11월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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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1이에 11월에 1 1레븐좀 귀엽지 않나요? 자 아, 음식들아 기다려 수고. 하면서 막 발랄하던데. 와 이번에 버프 받은 성법이. 한번 해봐. 설나 아. 공격력 차이 너무 심각하게 나는데.

체스를 두기엔자 이제 여기서 네. 입구 여기 거예요. 도 여기도. 여기도. 아 왔다왔다왔다 왔다왔다도 여기도. 여기도. 이기도요 잡았어요 도았어요여았어요네도 여기도. 여기도. 여 아, 나가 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이못만 되고 2명 남았습니다. 몇 순하 앞서 가겠는 걸? 규칙은 불규칙에서 태어난 자식. 아, 네이건 경력업 기 그런데. 격려를 빼면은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? 이거 글쎄 좀.. 기... 아니다 제가 들, 통제할게요 네네 네. 공격력이 이게 퍼스 증이랑 공격력이 좀 조화로워야 한단 말이야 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 이거 보고 는게아니야 데미지 보고 내가 판단했을 때 별로라는 판단이어서 난 결과가 보여 no. <놀람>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은... 여기다가 성범위를 꽁켜놓고 봅시다. 음... 가장 베스트는 우리가 여기 오른쪽 자리를 잡는 거였는데, 약간 제가 포션 잘못 잡은 거 같아요. 이러면 뭘 하든 저혼자 어, 남은 알렉스가... 잉컨 부릴 텐데... 일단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시시 네. 따놓고! 어어나나 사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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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다. 만요체로 하고 네. 리모트 마인인데 <목소리> 이거 깔아 둘까요? 깔아 두세요.

일치레 날래 제일 처음에 손프로모제벨프로모 같이 찍어 보자. 밑지가 생안었네나 자, 이것도 보다 있냐? 나왔 도 막을 수 없습니다. 체력실 100 음. 음. 남아. 음식다, 기장다. 오늘 건나? 음. 먼저 거기 따라가보죠. 체크. 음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음 다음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 뭔가 이게 에어본 퀸 콤보야. 아델라로 하면 좋은 느낌 있는.